고성군은 일자리 부족과 저출산 등으로 인구 감소가 가속화되면서 지난해 인구 5만 명대가 무너졌는데요.
최근 귀농귀촌 정책과 주소갖기 운동 등이 효과를 보면서 다시 5만 명대 재진입에 성공했지만 풀어야 할 과제가 적지 않습니다. 표영민 기자입니다.
2년 전 서울 생활을 정리하고 고성에 귀농한 박준식 씨. 귀농인을 위한 시설 하우스를 빌려 농사를 배우다 올해 시설 하우스를 지어 자신의 첫 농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고성군 귀농지원센터의 도움을 받아 생활이 안정되면서 서울에 남아있던 아내와 자녀 2명도 모두 고성으로 데려왔습니다. 박 씨는 바다와 산을 끼고 있는 천혜의 자연환경과 다양한 귀농귀촌 정책을 정착의 이유로 꼽았습니다.
농업기술센터에서 운영하는 귀농인의 집 2층 한 20여 평 되는 곳을 1년 동안 또 살아볼 수 있는 기회를 주셔가지고 체험도 해봤고, 그 과정에 1년이란 시간은 저한테 교육할 수 있는 준비 시간도 굉장히 좀 좋았었거든요.
이처럼 귀농 인구가 조금씩 늘고 민선 8기 들어 인구 회복을 위한 주소갖기 운동이 시작되면서 해마다 줄어들던 고성 인구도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고성군은 지난해 6월 처음으로 인구 5만 명대가 붕괴된 이후 9월에는 4만 9,800명대까지 떨어졌지만 6개월 만에 다시 5만 명대에 재진입했습니다. 인구 5만 명 회복에는 성공했지만 여전히 풀어야 할 과제도 많습니다. 2022년 고성에서 태어난 신생아 수는 93명. 반면 노인 사망자 수는 4배 이상인 400여 명에 달해 자연 감소를 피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고성군이 인구 5만 유지를 위해 청년 인구 유입에 사활을 거는 이유입니다. 군은 인구청년추진단을 신설해 지역 청년들을 붙잡으면서 새로운 청년들이 고성으로 유입될 수 있는 정책 발굴에 나섰습니다.
청년들이 고성군에 바라는 정책들 이렇게 쭉 한번 보니까 그 일자리 및 고용 부분, 그다음에 문화체육, 그 주거 환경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바라는 바를 저희들이 파악을 하고 수요에 맞는 정책을 지속적으로 발굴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을 할 계획입니다.
전국적인 인구 감소 속에 인구 증가에 성공한 고성군. 심리적 마지노선인 인구 5만 명 유지를 위한 새로운 인구 정책들이 효과를 거둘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헬로티비 뉴스 표영민입니다.